저의 최종 조합픽과 분석 정보를 꾸준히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팔월 이십삼일 최종 조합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기 종목 분석 전문가 볼좀 만진놈입니다. 팔월 이십사일 케이비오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볼좀 만진놈의 조합픽을 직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조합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기아 타이거즈와 키움 히어로즈의 경기입니다. 기아의 김현수는 직전 경기였던 두산과의 원정 경기에서 선발로 등판해 삼 회까지 이 실점을 하고 삼 회 강한 비로 경기가 취소되며 노게임이 선언됐습니다. 후반기 첫 등판이었던 한화와의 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무실점에 깜짝 호투를 했는데 구위가 압도적인 투수는 아니지만 페스트볼의 커맨드가 좋은 편이고 슬라이더와 커브를 적절히 섞어주는 피칭이 좋았습니다. 다만 좌타자를 상대로는 피안타율이 삼 할 사 푼 일 리로 부진한 편입니다. 키움을 상대로는 한 차례 선발로 등판해 원정에서 삼 점 일 이닝 오 피안타 육 실점 사 자책, 중간으로 나와서는 원정에서 삼 이닝 무실점 투구를 한 바 있습니다. 키움의 최원태는 직전 경기였던 롯데와의 원정 경기에서 선발로 등판해 육 이닝 동안 사 피안타 일 볼넷 다섯 개의 탈삼진 일 실점에 호투를 했습니다. 비록 팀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하며 패전 투수가 됐지만 이날은 제구도 안정적이었고 투구수 관리도 잘되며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했습니다. 전반기 기복이 있었지만 그래도 후반기 두 경기에서는 모두 일 실점 투구를 하며 안정감 있는 투구를 했습니다. 기아를 상대로는 올 시즌 한 차례 선발로 나서 홈에서 육 이닝 일 피홈런 포함 육 피안타 일 볼넷 일곱 개의 탈삼진 이 실점에 호투를 한 바 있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키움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키움의 선발 최원태는 후반기 들어 두 번의 경기에서 안정감 있는 투구를 하며 자기 역할을 해줬습니다. 구위가 압도적인 투수는 아니지만 투심을 바탕으로 체인지업을 잘 활용하며 땅볼 유도를 잘하는 투수입니다. 올 시즌에는 제구가 조금 흔들리는 면이 있지만 후반기 컨디션이 나쁘지 않아 기대를 해볼 만합니다. 기아를 상대로도 호투했던 기록이 있습니다. 반면 기아의 선발 김현수는 후반기 첫 선발 등판이었던 한화전에 호투했었지만 기본적으로 좌타자를 상대로 약점을 보이는 투수입니다. 키움의 좋은 좌타자들이 즐비한 상황에서 아무래도 김현수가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고 연속 안타를 내주며 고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아의 불펜도 좋은 편이기는 하지만 필승조에 비해 추격조는 약한 것이 사실입니다. 키움 불펜은 필승조가 확실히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키움의 승리가 유력합니다.
금일 경기 최종 조합은 정보방에서 비공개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최종 조합픽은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카톡으로 문의주세요. 다음 경기는 두산 베어스와 한화 이글스의 경기입니다. 두산의 곽빈은 직전 경기였던 기아와의 홈경기에서 선발로 등판해 사 이닝 동안 세 개의 피안타, 다섯 개의 볼넷, 한 개의 탈삼진, 육 실점 투구를 하며 시즌 오 패째를 당했습니다. 또다시 제구가 흔들리며 대량 실점했습니다. 이전 삼성과의 경기에서는 많은 실점을 하기는 했지만 볼넷이 두 개만 나오며 나름대로 가능성을 보여줬지만 이날은 또다시 많은 볼넷을 내주며 위기를 자초하는 모습이 이어졌습니다. 한화를 상대로는 한 차례 선발로 등판해 홈에서 오 이닝 동안 이 피안타 육 볼넷, 사 탈삼진 일 실점 투구를 한 바 있습니다. 한화는 김이환이 사월 삼십일 이후 첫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초반 선발 기회를 몇 차례 받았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지는 못했습니다. 이후 이 군에 내려갔다가 후반기 들어서 불펜으로 세 경기 나와 사 점 일 이닝 동안 삼 피안타 사 볼넷 일 탈삼진 이 실점 투구를 한 바 있습니다. 두산을 상대로는 지난 시즌 두 차례 선발로 나서 홈에서는 사 점 일 이닝 삼 실점, 원정에서는 삼 점 일 이닝 오 실점 투구를 한 바 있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한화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김이환은 오랜만에 선발로 나섭니다. 지난 시즌부터 선발로 종종 나왔지만 만족스러운 투구 내용을 보이지는 못했습니다. 올 시즌 초반에도 마찬가지였는데 그래도 후반기 다시 콜업돼서 불펜으로 나서며 나름대로 투구 내용이 나쁘지 않습니다. 구위 자체가 뛰어난 투수는 아니지만 공격적인 투구를 하는 스타일로 주무기인 체인지업만 잘 들어가면 의외의 호투를 기대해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두산 타선의 타격감이 워낙 떨어져 있는데 김재호가 합류하기는 했지만 아직 좋은 타격감은 아니었습니다. 거기에 한화는 일요일 경기에서 대승을 거두며 불펜의 여유도 있어 상황에 따라 불펜을 빠르게 가동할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두산의 선발 곽빈을 신뢰하기 힘듭니다. 일요일의 이영하처럼 곽빈 역시 좋은 볼을 가지고 있지만 제구가 좋지 못해 위기를 자초하고 있습니다. 한화의 타선이 약하기는 하지만 유난히 올 시즌 두산을 상대로 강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어 초반 기회를 잡는다면 또다시 대량 득점으로 곽빈을 무너뜨릴 수 있을 전망입니다. 한화의 승리가 유력합니다. 이상으로 케이비오 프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